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말이죠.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아, 전 국민에게 십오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씩 아, 소비 쿠폰을 지금 뿌리고 있죠. 아, 표현은 아주 달콤합니다. 아, 국민을 위한다. 살림살이를 돕겠다. 경제를 부양하겠다. 경제를 살리겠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정말 그 국민을 어여삐 여겨서 하는 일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좀 심하게 이야기하면은 이거는 이제 표를 사기 위한 그 포퓰리즘, 아, 국민을 결국은 게으르게 만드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말이죠, 그 톨스토이의 인생론 여러분 아시죠? 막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만은 톨스토이의 그 인생 비유와 탈무드의 그 물고기 교훈을 통해서 어, 국민 여러분과 함께 이 문제를 깊이 한번 깨닫고 어, 우리가 이 꿀단지에 취해서 많은 길로 가지 않도록 함께 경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말이죠, 그에 져서 인생론에서 인생을 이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한 남자가 말이죠, 이 코뿔소, 뭐 사자, 호랑이 뭐 이런 들짐승에 쫓겨서 막 도망을 가다가 이제 에, 큰 우물을 만났습니다. 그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뛰어들다 보니까 이제 나무 뿌리를 붙잡고 매달리게 됐는데, 아, 밑을 바라보니까 독사들이 말이죠, 물이 메말랐는데 독사들이 우글우글우글 거리고 있죠. 위를 쳐다보니까 맹수가 말이죠, 너 올라오기만 해. 그러면 너를 잡아먹을 거야. 어, 이런 기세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무 끝을 보니까 말이죠, 아, 그게 이제 꿀송이가 맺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꿀송이를 먹으려고 보니까 나무 뿌리 끝에, 끝에, 끝에 말이죠, 이 검은 쥐와 흰 쥐가 나무 뿌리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니까 맹수가 기다리고 있고, 또 이제 거기 말이죠, 검은 쥐와 흰 쥐가 나무 뿌리를 갉아먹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은 나무 가지가 부러지겠죠. 그럼 밑으로 떨어지면은 독사에 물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인사, 이 사람이 말이죠, 그 나무 뿌리에 있는 꿀이 먹음직스러워서 그것을 따서 먹습니다. 아, 달콤하다. 아, 맛있다. 이렇게 해서 말이죠, 그 꿀의 달콤함에 취해서 자신이 곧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들의 인생이다. 그렇게 톨스토이는 그의 인생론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죽음은 말이죠, 반드시 오게 됩니다. 시작이기 때문에 끝이 있죠. 국가의 빚은 눈덩이처럼 지금 불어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까지 한 육백육십 조였던 것이 지금 천조가 넘었고 지금 천삼사백조가 넘고 있다고 그러죠. 경제는 무너지고 사회는 병들어가는데요. 우리는 지금 정부가 뿌리는 현금 꿀단지 한 방울에 취해서 우리 스스로의 운명을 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탈무드 아시죠? 유대인의 지혜서 탈무드에는 말이죠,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녀에게 물고기를 주는 것은 하루의 양식만을 주는 것이지만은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치면 평생 먹고 살 수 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재명 정부가 주는 십오만 원, 삼십만 원, 경기부양, 경제 침체를 회복한다. 이 십오만 원, 삼십만 원은요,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 한 마리일 뿐이다. 저는 그렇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물고기는 말이죠, 십오만 원, 삼십만 원은 먹으면 끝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먹고 나면 또 배가 고파요. 그런데 이재명 정부는 말이죠, 국민에게 물고기를 잡는 법, 잡는 방법, 그러니까 자립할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도리어 말이죠, 국민이 계속 물고기를 구걸하게 만들어서 말이죠, 표를 받고 물고기 주고 표 받고 물고기 주고, 이것은 바로 국민을 노예로 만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 공산주의와 사회주의의 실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겉으로는 평등과 인권을 말하지만은 국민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말이죠, 국민을 거지로 만드는 체제입니다. 국민 스스로 뭔가 개척할 생각을 가지 않고 말이죠, 정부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물고기를 주는 것보다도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그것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체제 경쟁은 이미 끝이 났습니다. 소련도 무너졌고요. 지금 이제 러시아가 있죠. 중국도 지금 공산당은 있지만은 사실은 자본주의 시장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등소평으로 인해서, 개혁개방을 통해서. 중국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말이죠, 그 나라가 뭐 진짜 대국입니다. 엄청납니다. 못 사는 분들은 물론 못 살지만은, 자, 중국이 자본주의를 왜 받아들였을까요? 수정 자본주의라고 그러죠.
자본주의는 말이죠, 바로 경쟁과 자립, 책임이 기본입니다. 경쟁이 기초입니다. 기초. 사람에게는 말이죠, 경쟁이 사라지고 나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경쟁이 있어야, 자립정신이 있어야, 책임감이 있어야, 그래야만이 인간에게는 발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반면에 공산주의는 어떻습니까? 국민을 평등하게 가난하게 만들죠. 노예로 통제하기 때문에 스스로 무너지는 체제가 바로 공산주의 체제다, 사회주의 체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이재명 정부는 지금 어떻습니까? 국민들에게 자립의 기회가 아니라 현금을 살포해서 국민을 말이죠, 거지로 만들고 있습니다. 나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부에게 길들여지는 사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 길은 말이죠, 필연적으로 국가 부채와 세금 폭탄으로 돌아오고요, 미래 세대를 반드시 빚더미에 앉혀서 파멸로 이끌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의 대한민국이 말이죠, 톨스토이가 말한 바로 그 상황입니다. 위에는 맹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글로벌 경기 침체, 안보 위기, 구조적 실업이 늘어나고 있죠. 아래에는 독사가 우글거리고 있습니다. 독사가 뭐죠? 국가부채, 우리 가계부채, 물가 폭등, 양극화, 그리고, 그리고 말이죠, 흰쥐와 검은쥐가, 이거는 말이죠, 흰쥐와 검은쥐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이 흰쥐와 검은쥐가 말이죠, 나무를 갉아먹는데 세월은 흘러 흘러 갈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떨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죠. 자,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이재명 정부가 주는 십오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꿀방울에 취해서 우리 자신의 미래를 잊어버리고 있죠. 지금 생지를 잡고 말이죠, 위로 올라가서 맹수와 싸우거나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할 때 아닙니까, 여러분? 그 꿀송이에 취해서 우리 운명을 말이죠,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바보들에 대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국민 여러분, 이재명 정부가 주는 꿀은 말이죠, 달콤해 보이지만은 결국은 빚으로 깊게 될 독이 된 그런 것으로밖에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은요, 탈무드가 말한 것처럼 물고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국민을 위해서라면은 현금을 뿌릴 것이 아니라 기업이 살아날 수 있도록 규제를 풀고요, 노동개혁을 하고 교육개혁을 하고 청년들이 스스로 일어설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앞전에 방송에도 얘기했습니다마는 노동개혁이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나라 희망이 없습니다. 기업들이 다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현금 살포는요, 표를 얻기 위한 포퓰리즘 그 이상 이하도 아니다. 바로 독약이다. 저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꿀방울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거지가 아니라 말이죠, 스스로 물고기를 잡는 자유인의 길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 국가와 국민 모두가 이재명 정부의 포퓰리즘 독약에서 깨어나야 됩니다. 미래 세대에게 빚더미가 아닌 희망을 물려주는 나라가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자, 여러분, 달콤한 꿀방울을 맛보고 죽을 것인가, 칼을 들고 새로운 길을 열어갈 것인가, 선택의 시간은 지금입니다. 여러분, 이 마하나임뉴스에 여러분 공감해 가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이재명 정부는 지금이라도 말이죠, 물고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당장 굶어 죽을 것인데 우선 살고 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는데 우리나라가 그 정도는 아니죠. 그래서 물고기 주는 것보다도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 어, 자유 대한민국의 영속성을 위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